여기가 그 박하사탕이 아 돌아가죠.
나 돌아갈래!
자, 다리를 지나서 너무 진흙인데?
못 가, 그러면?
아니, 갈 수는 있는데 너무 진흙이다. 와, 경사 가파릅니다.
너무 좋-
긴장되네요, 긴장돼. 여기가 밑에 엉쿵이어서 약간 이 안쪽으로 바짝 붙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완전히 비가 와갖고 완전 진흙바닥이네요. 차 빠지는 흔적이 있는데요.
나 이거 총, 나 이거 총손가락.
여기 왜 이렇게 축축해, 아빠?
왜 축축해?
엄청 축축한데?
아우 차가워.
어?
아우.
여기 물이 왜 이렇게 많아?
물이 터져 있다. 이거 터져 있어.
어디 보여줘.
왜 이게 찢어져 있지 갑자기? 어, 터졌어.
엄마 하얀 색깔 할 거야?
저게 무슨 물리적인 힘이 아니면 찢어질 수 없는 형태의 느낌인데? 아, 모기 많다.
노지의 낭만은
<laughs> 노지의 낭만은 없다.
어 뭐야? 엄마 안 보여.
야, 야, 밥 엄청 잘 줬어, 엄마. 아빠가 머스타드 못 챙겼어. 깜빡했어. 야, 라면 왜 이렇게 좋아해? 응?
맛있으니까 좋아하겠지. 난 맛있지. 맛없으면 안 먹지.
다리에 불빛이 들어오네?
여기는 캠핑하기 너무 좋네, 아빠.
그지, 캠핑하기 너무 좋다.
저기는 너무 분위기가 안 나는데.
어, 여기 이렇게 가운데로 해서 사이드로 해갖고 이렇게 다 치니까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캠
아, 여기 이렇게 사이드로 해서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바가족입니다. 자, 오늘은 삼탄 유원지에 왔는데요. 캠핑장 도슨트 바바아빠입니다. 자, 도착하시면 크게 돌아서 바로 요 밑으로 내려가시는 겁니다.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경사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첫 번째 칸이고요. 여기는 한 다섯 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우측으로 상당히 길게 있는데 거기에는 좀 진흙 부분이 있어요. 비 올 때는 좀 피하시고요. 그리고 광장 보이시죠? 이 광장 사이드로 해서 피칭을 할 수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보세요. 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쫙 피칭을 하면 저녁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계곡도 있습니다. 아, 근데 물놀이는 위험할 것 같아요. 잔디가 얼마나 깔끔하게 되었는지. 자, 그리고 운동장 끝에 부분에 보면 수도가가 있습니다. 개수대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선발 씻는 곳이 위에 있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차박지 위에는 슈퍼, 민박, 그리고 음식점도 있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될 수 있으면 이용들 많이 해주세요.
Says Mister Fraser.
Let's not drop in,
Let's not drop in.
어떻게 앞에를 피해서 갈 것인가? 오! 어디에서? 어디에서? 어디서? 어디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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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꼬리, 꼬리. 아, 알았어, 따라. 아, 멋진데. 네잎클로버 찾아갖고 엄마 하나 갖다 줘야지. 찾았어?
찾았는데?
벌써?
여기.
벌써 찾았어?
응, 여기.
어떤 거야?
엄마, 이거 왜 클로버?
네잎클로버? 이하나. 어, 어, 웬일이야.
이거 어디라나?
어, 그 풀이 다 묻, 묻어 있는데?
어.
휴지에다 놓을까?
여기 밑에다가 냅둬. 어? 떨어졌다. 엄마 주려고 갖고 온 거야, 여기까지. 그치? 우리 아침이다, 아침. 엄청 맛있겠다, 얘나. 아, 얘 엄마 거 까준 거야, 이거? 혹시? <laughs> 야, 얘 대박 멋있다. 까갖고 엄마, 엄마한테 먼저 딱 주는 거 봐. 야, 최고인데? 그건 아빠 거? 대박! 야, 효자가 따로 없네. 잘 먹겠습니다.
나만 계란 없어. 아, 응.
저희는 이제 어, 화양동 캠핑장, 화양동, 화양동 야영장?
뿅!
화양동 야영장으로 이동할 겁니다. 뿅 한다고? 하나, 둘, 셋, 뿅! 어, 호동이도 지금 왔네. <laughs> 지금 라이트 껐어.
지금 잤는데. 나 잘라고 했는데 또. 어.
어? 지금 잘라고 그랬다고?
응.
야, 지금 자려고 그랬는데 깼어?
응.
지금 한 시간 넘게 잤는데?
정말?
오. 안녕, 안녕, 안녕.
구십육 번 했어요?
네.
그럼 여기요.
안녕. 이하나 인사해. 이하나 인사해. 효주야 안녕.
시간이 딱 맞아.
그러게.
우리도 방금 왔어.
여준아, 여기가 관리소야?
아니, 아, 오전까지 일하셨다.
봤을 텐데.
왜 이렇게 모기가 있었어, 여기는?
이건 모기가 있어요. 아, 난리가 났어.
네. 아, 넘쳐갖고요?
그냥 모든 걸 다 쓸어 왔었어.
아, 그렇게 많이 왔었어요, 여기?
그냥 모든 걸. 그냥 위에 여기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왔네.
싹 쓸고. 삼 년을, 삼 년을 복구를 못 하다가 그제 가오픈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점 이런 부대 시설이 안 돼 있는데 그건 좀 양해 바란다. 그러니까 뭐 화장실이나 뭐 이런 것만 잘 되면 되죠.
어.
그 누, 형수님이에요? 형수님 좀 이미지화한 거 아니죠? 어, 조금 머리 딴 게 닮았는데.
안녕하세요. 캠핑장 도슨트 바바아빠입니다. 자, 이번에는 화양동 야영장으로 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싹 다시 새 단장을 했습니다. 지금 가오픈 중이긴 하지만 지금 아주 깔끔하게 정돈되었습니다. 아, 지금 카라반들은 그리고 사이드로 해서 이렇게 다 대실 수 있고요. 덤프 스테이션하고 물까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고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뭐 타프를 치거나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개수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새 단장을 해갖고 아직 새거 냄새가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깔끔합니다. 자, 이번에는 샤워장으로 가볼까요? 와, 문을 열자마자 향나무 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넓게 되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 위에 있었군요. 위에서 향나무 냄새가 나는 거였군요. 자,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이렇게 돌로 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되어 있고 데크 사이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파쇄석 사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집에서 앉아서 까고 있을 시간이 없어.
이제 집에서는 이거 말고 다른 걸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것만 해야 되니까. <laughs>
딴 게 할 게 없잖아.
아니, 할 게 없으니까.
딴 게 할 게 없으니까.
어, 하는 김에 얘기하면서.
어, 어. 그래서 오는 거죠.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 오는 게 캠핑이죠.
저거?
와, 이거, 아유.
어.
와, 엄청 반짝이지는데? 수박 보세요.
왜 내 거는 없어?
아니야, 저 많잖아요. 여기, 여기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아, 너무 시원하 좋다.
여기 모기 오면 날아가겠다. <laughs> 뭐 만들지?
꽃피떡.
아? 떡볶이. 안 매운 떡볶이인가?
음.
아, 나 매운 떡볶이 잘 먹는데.
매운 거야, 사실.
이한이 매운 거 못 먹잖아.
먹는데 무시하지 말라고. 난 이제 똥싸기 아니야, 그지?
뭐야, 그거.
<laughs> 어.
그래도 전 여친이 없어도 사과도 까오고, 전 여친이 없어도
야,
너 이름?
김치도 진짜 귀찮은데 저기 썰어와, 진짜 귀찮은데 이렇게 야채도 해오고
응. 내 거꾸로 이름.
야, 다 해왔네.
다 해왔죠.
안 매워, 얘들아?
입술에.
막걸리 하나 갖고 올까요?
네.
뭘로, 뭘로, 뭘로 드세요?
아, 뜨거.
막걸리?
맥주. 맥주 먹을까요?
맥주도.
뭐 다 있어? 맥주도 있고 막걸리도
맵기로 하네.
아, 맥주 갖고 왔다 그러더라고.
또 뭐도 있던데 저기 술?
맵네.
근데 엄청 매운데?
미안해, 너 못 먹지 솔직히.
네, 진짜.
어, 못 먹어.
야, 이 아, 사기꾼이네. 아니, 제대로 먹을 것처럼 하더니.
너무 매워. 야, 나도 매워서 못 먹겠다. 매워.
효지 안 매워?
네.
효지 이 정도 괜찮아?
대박.
요.
야, 쟤 물 껴안고 있네.
<laughs>
야, 생명수래.
생명수, 생명수.
그 한 개밖에 없어? 이모, 나 핫도그도 있잖아.
아, 한 개밖에 없어요.
핫도그 주려고 여섯 개 갖고 왔잖아.
와우, 카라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음.
이게 뭐야.
음.
와, 저 알피콜 냉장고야 이게?
네.
와, 온도가 엄청나구나.
저거 사니까 다들 저렇게 작은 거 사면 안 된다 얘기하대요.
아, 큰 거 사야 된다고? <laughs> 근데 저기 거의 주류 냉장고야 거의.
어, 맞아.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미안하, 누나 줘. 도, 도, 누나 줘, 조심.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면 어떨까? 여준아,
해봐요. 너 안에 젤, 젤리 있어.
해봐.
아우, 매워.
맛있지 않을까?
아우, 맛.
아, 노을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여기 되게 좋다. 옛날에 여기 호똥캠핑님이 자주 왔었던 노지라는데 지금은 막혀 있대요. 근데 엄청 좋네요. 와, 이거 물놀이도 할 수 있었겠네. 아니, 무쇠팬에 양념이 배어 있어요? <laughs> 고, 고기만 올렸는데 양념된 맛이, 양념된 향이 엄청 올라와요.
냄새나요? 아, 아, 그거요? 그거?
소금과 후추향이 확 올라오면서, 네.
아, 그래요? 잘 안 익긴 했는데.
와, 엄청 맛있는, 이게 배어 있어, 무쇠팬에.
형아, 뭐 던졌어.
너 따라 놓은 거야.
그,
너무 싱거운데? 싱겁지? 좀.
어?
괜찮아? 여준아, 간 좀 봐봐.
겁나 맛있는데요?
진짜?
거짓말이야. 제가 똥장이에요?
아니지, 진짜 맛있어갖고.
진짜 맛있어서 그런 건데?
그치?
그래 보자. 어디, 어디 한번 보자.
진짜 맛있어서 표현한 거지?
아우, 정말. 그냥 너무 후다닥 해갖고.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어, 곱창, 곱창.
곱창, 곱창. 곱창.
그치. 곱창도.
이거 이제 닦는 소음은 양은 얼마 안 돼. 손님이 가끔 술을 갖다 주세요.
술만 갖다 줘.
그 티셔츠, 티셔츠 분도, 어.
옷도 갖다 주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맞아.
아, 그 카페 손님들이?
되게 진해 보여, 진짜.
음.
너무 좋지.
맞아요.
내가 끌고 멋지고.
야,
아우, 뭐 이렇게 걸쭉해요?
엄청 걸쭉하다. 막 그렇다고 센 건 아닌데 걸쭉하다 되게.
맛은 어때? 향만 볼게 줘봐. 지금은.
탄산이 일단 없고 뭔가 요거트 가기 전 단계 느낌?
어, 그냥 어 맞아, 마, 그런 거, 어, 그런 거 같아. 그냥 요거트 느낌 그런 그 정도?
뭐야? 그래?
그런 질감? 너무 맛있게 딱 끊었네. 불을.
잘 껐죠?
예. 불으면은 라면 안 먹거든요.
어, 일단.
근데 지금 딱 완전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딱.
그러니까 원래 장래희망 뭐였지?
축구 선수.
축구 한 번도 안 해봤잖아.
갈게. 바이바이. 십일월 달에 만나.
안녕, 호똥 캠핑. 먼저 간다. 메롱. 안녕.